예, 반갑습니다. 아, 나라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다 여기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나라, 저는 또 목사이기 때문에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은 아, 기독교인은 삶의 최우선 목표로 삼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라가 어떻게 다스려집니까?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또 국민이 뽑은 통치자에 의해서 다스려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법을 만들고 어떤 통치자를 세우냐 하는 것은 우리 국민의 그런 행복과 또 미래의 앞날이 결정이 되는, 또 우리 자녀들의 삶의 질이 결정되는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그냥 뭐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들면 잘 만들겠지, 또 대통령 그냥 나름대로 잘 뽑으면은 잘 하겠지 하고 생각했습니다만은, 그러나 대다수 국민의 그런 전통적인 윤리 가치관이나 우리의 그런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질서라든지 이런 것에 반하는 도무지 소수의 우리 국민들의 이 가치관과 윤리에 맞지 아니하는 그런 어, 사상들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을 자기 식대로 바꾸는, 바꾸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신 그런 네오막시즘이라든지 페미니즘이라든지 그리고 또한 젠더 이데올로기 같은 아, 그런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국가인권위원회를 지배하고 여성가족부, 지금 깜짝 놀랐어요. 여성가족부 이름이 Ministry of Gender Equality and Family로 되어 있어요. 여성가족부에 여성이 없습니다. Gender Equality, 성평등을 위한 그런 이 어, 부서라는 것을 알고는 어떻게 보수 정권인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때도 이 문제를 그냥 다루지 않고 넘어갔는지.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관심이 없어요. 저도 여성가족부의 이름이 그런 줄 작년에 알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그냥 몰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법을 무슨 법을 만드는지, 국회의원들이 무슨 사, 사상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뽑는 그런 대통령뿐만 아니라 국회의원들, 시의원들, 구의원들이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고 뽑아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는 관계 중심이에요. 일본은 집단주의고 서구는 개인주의지만 우리는 지연, 혈연, 무슨 뭐, 음? 여러 가지 그런 관계 중심으로 살았습니다만 지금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세우는 그런 지도자가 어떤 이념과 가치관을 가졌는지, 또한 무슨 그런 가치관에 입각한 법을 만드는지 국민은 우리가 잘 알아서 어? 이야기도 하고 잘못하는 사람은 갈아치우고 그렇게 적극적인 참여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일이요 의를 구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잘 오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부산 화이팅!